지금 이 교반기가 들어갈 건데 나중에 눕혀놓고 교반기는 다시 조립한다고 합니다.
那个集装箱吗？
이게 저희가 습부산물을 넘는 통입니다. 10톤을 받아줄 수 있게 설계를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모터가 2개 들어갑니다. 그래서 충분할. 지금 현재 4시 11분이고요. 4시 반에 공항으로 갑니다. 6시 25분 비행기고요. 같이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你是去国内还是去国际？
国内的。我去济南的。
啊，去济南的。
啊，
你是哪国人呢？
我是韩国人呢。
韩国人是吗？
啊，
啊，你中文说挺好啊。
我说的 OK，就是。 <laughs> 啊，OK。
还没带过来。
谢谢啊。하얼빈에서 제남까지 약 한 2시간 정도 비행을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8시 반이고요. 밖에서 저희 거래처가 기다리고 있어요. 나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날씨는 확실히 하얼빈보다는 날씨가 좀 더 더운 것 같습니다. 하얼빈은 아침에 2도, 3도에 시작하는데 여기에는 아침 시작 날씨가 10도 이상이네요. 애니! This way? 오케이.
你自己吗？
我自己来的。
啊，
你好，你好，好先生。哦，再见到你很高兴哦。啊， <laughs> 你好。
又见面了。 <laughs>
啊，谢谢啊，这次比较大的哦。
哎，哦，你去的哈尔滨啊？
哈尔滨，哈尔滨，对对对。
哦，那边要比这边要冷是吧？
啊，早上开始的温度是第二度，两三度，两三度啊，比较冷，还可以，还可以。
2度啊，2 度。
Yes. 3주 만에 다시 왔습니다. 기계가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아, 谢谢. 와, 이렇게 저희 회사에 이렇게 설치할 거라고 미리 이렇게 조립을 해서 지금 이렇게 보여주네요. 可以上的吗?
可以上去。
오케이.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잘했다. 이렇게 위에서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요. 你好. 이게 7톤짜리 탱크입니다. 7톤짜리 탱크고요. 지금 요 교반기가 들어갈 건데 나중에 눕혀놓고 교반기는 다시 조립한다고 합니다. 可以下去,可以下去.
可以可以。
요거는 온수 탱크입니다. 보면은 저 안에 스팀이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스팀이 들어가서 물을 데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물통은 4톤짜리고요. 온수통은 5톤짜리. 그리고 이 배양토는 지금 7톤짜리가 2개 있고요. 3톤짜리가 2개 있습니다.
7吨的。
7톤다.
目前还没有安搅拌，把它拆了以后放倒以后安搅拌。
아, 오케이, 오케이.
这是3吨的，3 吨的，啊
아, 3톤다. Aeration 是在哪边吧？
啊，哎呀，
Aeration. Air 是从那个下面。
啊对对对，侧面那个小孔，那个小的，
아, 저 밑에서 공기가 올라오는 구조거든요. 오케이. 자, 이거는 저희 공장에 놓을 첨가제통이고요. 와,
这个集装箱往里装的时候，
이게 저희가 습부산물을 넘는 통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걸 다 달았구나. 엄청 튼튼하게 해놨네요.
你看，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튼튼하게 해줬네요. 가운데 지금 이거를 다리를 3개를 놨을 뿐만 아니라 이 안에 이제 보강대를 이렇게 추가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튼튼하게 해놨네요. 그리고 이거는 사료가 나오고는 오거고요. 오거도 굉장히 크게 잘 해놨습니다. 와, 이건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크고 잘했다. 아, 이렇게 올라가서?
啊，他正在安那个搅拌呢。
里面有人吗？
没有。
你直接上。
내가, 죄송.
我们现在装搅拌。
这边放摩托，摩托，모터，是摩托吗？
啊？哦，那个
对对对，对对对对，
啊，这个啊，5.5kg，5.5kg짜리고요.
啊对，5.5，对
5리터. 이 모터가 두 개 들어갑니다. 그래서 충분할 거라고 보네요.
对，这是这上面
자, 이거는 5톤짜리 hopper고요. 저희가 습부산물을 넣어서 쓸 건데, 설계는 5톤을 했지만 실제 10톤까지도 받을 수 있게 저희가 내구성 설계를 했습니다. 모터의 그 힘이나 안에 받아주는 뭐 사이즈도 저희가 내구성은 10톤을 받아줄 수 있게 설계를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基本上放水也没关系。
啊，没关系。
이게 기본적으로 스테인레스로 만드는데 물을 집어넣어도 괜찮게끔 해가지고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을 넣었을 때 물이 빠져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관도 달아줬네요. 나중에 물이 안 빠질 수도 있으니까 물을 빠질 수 있게 관도 달아줬습니다. 이거는 냉수가 들어가는 관이고 저기가 냉수가 나오는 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쪽은 샘플을 체크하는 거고요. 여기는 pH 체크하는 거, pH 체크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에어를 집어넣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steam input이고요. 여기 스팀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air compressor는 oil free air compressor고요. 이것도 중국이 가격이 한국에 비해서 많이 저렴해서 저희가 같이 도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냉수 chiller의 열교환기입니다. 아, 이게 에어 필터구나. 아, 요게 에어 필터입니다. 공기에 의해서도 내부에 있는 그 내용 미생물들이 오염이 될 수가 있어서 공기를 필터해주는 에어 필터가 같이 설치가 이렇게 될 겁니다. 오케이.
这个是过滤蒸汽的，steam，这个过滤蒸汽，这两个是过滤空气 air，
스팀. 아, 这两个是空气.
啊，这俩是 air，
이거는 공기 필터고 이거는 스팀 필터.
啊，这个 steam，
에어 필터, 스팀 필터.
啊对对对对，它这三个，它这两个是，我们安上一会儿就安上，今天就能安上，啊，今天就能安上。
对吧？오케이, 오케이. 好的，好的，好的。啊，今天，安装完。
我们去休息一会儿，下午再来看 行吗？
오케이, 오케이, 好好，谢谢啊。 이렇게 해서 1차 inspection을 마무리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만들었네요. 다시 와서 cow incubator를 서로 좀 보고 조립하는 과정도 한번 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이제 사진은 봤는데 너무 잘 만들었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아, 벌써다. 오케이. 아, 이게 송아지 인큐베이터입니다. 와, 오케이. 되게 크다. 300kg까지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300kg. 옆에는 송아지들이 서로 핥지 않도록 이렇게 벽을 설치를 했고요. 굉장히 잘해줬어요. 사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자, 저희가 이번에는 샘플로